맞추고 싶은데?
응.
아, 진짜 중요한, 중요한 세금?
근데 다, 아니, 아, 중요하지. 사실 근데 뭐 물론 평생 한 번도 안 낸 사람도 뭐 많을 수도 있어.
아, 아, 그래?
근데 뭐 중요하다는 게 그냥 말만 하면 뭐 그런 세금이 있어.
어, 어.
이게 아니라 뭐, 아, 뭐 당연히 아는 세금.
아, 그래?
누구나 다 당연히 아는 세금.
뭔데?
상속세, 증여세.
아, 상속세, 증여세.
어, 어. 그뭐 양도소득세도 있고.
음. 아, 양도세도 있고. 그치, 그거는, 그거는 날짜가 정해진 건 아니니까.
어, 없어. 사실 되게, 어, 어, 그러니까 그거는 이 달력은 어차피 딱 정해진 뭐 이게 딱 법인세는 막 딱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소득세 이런 것도 정해 기간이 정해져 있고 그거에 대해서 세금을 내잖아.
아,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제 뭐 양도세나 상속세, 증여세는 뭐 평생 그런 일이 없을 수도 있고 그런 사유가 발생했을 때 내는 세금이다 보니까 뭐 달력에 넣을 수는 없는데, 음, 음, 음.
음. 아. 잠깐만, 근데, 근데, 양도세는 일 년 단위잖아. 일 년 합산이잖아. 그러면, 그러면 예를 들어서 십이월 이제 땡 치면, 자, 당신 이제 양도세 얼마입니다.
원래는 그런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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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하지는 않지?
아, 근데 보면 봐봐.
어떻게 되는 거지?
양도소득세도 양도세도 양도소득세잖아. 이게 소득세야.
아, 어, 종합소득세 들어가, 그러면?
그래서 여기 보면 종합소득세 확정신고 납부에 우리가 이거 그냥 넘어갔는데 어, 양도소득세 포함이라고 돼 있지.
아, 양도소득세 포함이네.
근데 사실 그러니까 오월 삼십일일까지 지금 이천십구 년이니까 이천십팔 년도에 부동산 같은 거 판 게 있으면 이천십구 년도 올해 오월에 양도소득세 확정신고 납부를 하는 거긴 한데 그렇게 하는 경우는 거의 없어 사실.
아, 아, 이때 하면 돼? 음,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양도세 부동산이잖아 보통 뭐 주식도 양도세를 내긴 하는데 뭐 이제 흔하진 않고 부동산을 팔면 양도소득세를 이제 신고 납부를 해야 되는데 양도 뭐 예를 들어서 뭐 뭐 삼월 무슨 십오일 날 뭐 집을 팔았어.
그러면, 응, 음, 음,
이천십팔 년 그러면 확정신고 이천십구 년 오월 달 하도록 돼 있으니까 거의 한 일 년 한 이 개월 있다가 어 그렇게 내야 되는 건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야.
그치. 아, 그치. 너무, 너무 뒤네.
양도 일단 부동산을 팔면 그 판 달 삼월 십오일에 팔았으면 그 달의 말일 삼월 삼십일일로부터 두 달.
음, 음,
어, 그러니까 두 달, 두 달째 되는 날에 그 달의 말일 뭐 이렇게 생각해도 되고 어쨌든 대충 한 짧게는 두 달, 길게는 한 세 달 가까이 정도 여유가 있지.
아, 음,
그 기간 동안 예정 신고 납부를 하도록 돼 있거든.
음, 음, 음.
근데 예정 예정 신고 납부니까 어쨌든 근데 예정이라는 말을 듣고서 어, 뭐 예정이니까 좀 대충 해도 됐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절대 안 되고 그게 그냥 신고야.
아, 번, 어, 일단 그게, 그게 내는 거라고 봐야 되겠네.
정, 어, 어, 제대로 된 신고야. 어. 그래서 예정 신고 납부를 일단 하고 예전에는 말 그대로 예정이었으니까 예정신고 납부를 하면 십 퍼센트 세금을 깎아줬었어.
음, 음, 음. 아,
근데 이제는 그게 그게 없어진 지 한 벌써 한 칠, 팔 년 됐나? 꽤 됐어.
어, 그거 왜, 왜 없앴어?
없어 없, 그러니까 이게 되게 되게 치사한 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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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사한 게 뭐냐면 그 예정신고라는 제도를 둔 이유가 이제 집을 만약에 너가 팔았단 말이야.
우리, 우리, 그러니까 납세자 입장에서는, 어, 납세자 입장에서는 좀 약간, 이거는 어, 억울한데? 어, 어, 그치.
집 판 거를 국가에서 잘 몰라. 뭐 물론 등기부 같은 거 이런 게 있지만 그 전산이 막 이렇게 뭐 제대로 행정정보 공유 이런 게 좀 원활치 못하고 과거에 그럴 때는 잘 모르니까 니들이 좀 알아서 신고해주면 우리가 그때 그때 파악해서 우리가 과세 처리하는데 좀 용이해지니까 너희들이 좀 미리미리 한 두 달 만에 좀 신고해줘라.
아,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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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아,
그 부동산은 좀 소득이랑 좀 다르잖아.
어,
그때그때 그냥 종합소득이야 매일 장사하는 거지만 이런 양도소득이야 한 번 딱 그냥 그 건별로 딱딱 있는 거니까 일단 딱 팔고 나면 그걸 빨리 포착하는 게 필요하잖아.
그치. 그렇지, 그렇지. 음, 음, 음,
그러니까 좀 니들이 좀 알아서 한 두 달 내에 해줘.
음.
그럼 우리가 세금 깎아줄게 이렇게 했던 거야. 근데 세월이 지나니까 니들이 어차피 얘기 안 해도 우리가 다 알아.
아, 다 알아, 이제.
이렇게 된 거야.
아, <laughs>
그러니까 치사하게 그러면 할인 없어. 그리고 심지어 안 했으면 그러니까 예전에는 신고하면 할인이 없고 신고 안 해도 뭐 불이익은 없었어.
어, 어, 어.
그냥 혜택을 받기 위해서 신고하는 거지. 근데 이제는 신고해도 할인 없고 신고 안 하면 똑같이 가산세 물려.
야, 그건 좀 약간, 그, 그 당시에는 그거를 이게 지적하는, 뭐, 어, 그냥 넘어갔네, 그냥.
그때 있었지. 있었는데 그냥 그게 목, 크게 목소리가 나왔던 것 같진 않아. 그냥 아 치사하다 이러고 그냥 끝.
아,
<laughs> 뭐 그 정도의 분위기였던 것 같아.
음, 뭐, 어- 어쨌든, 어쨌든 당신들은 돈 번 거 아니냐, 약간 그런 또 여론도 있었을 것 같고, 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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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래서 그렇게 삼월에 팔았으면 오월 말까지 신고를 하잖아.
아,
근데 몇 달 지나서 한 시월 정도에 또 하나를 팔았단 말이야. 예를 들어서 뭐 십일월, 예를 들어 십일월 뭐 오일 날 하나 또 팔았다.
그치, 그치, 어,
그러면 양도소득세도 똑같이 일 년 동안 번 거를 다 합쳐서 신고하도록 돼 있어.
그러니까, 어, 어,
합산해서. 그러다 보니까 지금 요 오월 달 이건 뭐냐면 십일월 달에 팔잖아?
어.
그러면 십일월 달에 판 그거에 대해서만 음, 어, 일월 말까지 내겠지.
그것도 이제, 그것도 두 달 뒤에 어차피 그 건에 대해서 낼 거 아니야.
두 달 되는 그 달의 말, 말일까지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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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니까 일월 말까지 그 십일월 달에 판 그것만 갖고 양도세 계산을 해서 이제 납부를 했다.
그치.
그러면 이제 오월 달에 이걸 해야 되는 거야. 합쳐서. 똑같이 세금을 각각 냈지만 합산해서 계산하면 세율이 달라질 수 있잖아.
아, 음, 음, 음,
각각 이득이 일억 원씩 났어. 근데 합산해서 각각은 일억 원에 대해서 세금을 낸 거였어.
음,
그런데 합산 계산하면 이제 이억 원, 합쳐가지고 이억 원으로 이득을 봐서 이익을 계산해서 이억 원에 대한 세금을 계산해야 되거든.
음.
그러면 기존에 냈던 거 합친 금액보다 더 많이 나온단 말이야, 보통은.
아, 더 구간이 올라가서 조금 더 내야 되는 경우가 생기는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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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어, 어. 그래서 그럴 때 확정 신고를 하는 거고, 그런데 보통 십일월 달에 이제 팔잖아?
아,
물론 뭐 까먹어서 이것만 삼월 달에 판 거를 어, 그 그게 난 작년이었던 것 같은데 뭐 이러고서 그냥 넘어갈 수도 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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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당연히 이렇게 오월 달에 해야 되겠지 다음에. 그런데 십일월 달에 팔고서 이 십일월 달 판 거에 대한 양도소득세 신고를 할 때 보통은 삼월분을 합산해서 신고를 해 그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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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해 거, 그 해에 판 게 있으면 미리 합산해서 신고를 해버리는 경우도 많어.
아, 그때 정리를 하고 갈 수도 있는 거구나. 음, 음.
그러면 이걸 할 필요가 없는 거야.
그럼 오월 달에 안 해도 돼?
어, 할 필요가 없는 거지. 그래서 오월 달 요거는 이제 해야 되는 경우에만 하는 거지.
어,
어.
아, 그렇구나.
집을 판, 뭐 부동산 판 게 있다고 해도 무조건 하는 게 아니라.
음, 음,
그래서 어쨌든 더 중요한 거는 양도소득세는 확정신고보다 판 날이 되는, 판 날이 속한 달의 말일부터 두 달, 어, 두 달.
음. 두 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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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까지 예정신고, 그 판 거에 대한 예정신고를 꼭 해야 된다. 이제 그게 사실 훨씬 더 중요해.
그렇구나.
음.
그리고 또 아까 뭐 상속세, 증여세.
음, 음.
그거는?
상속세랑 증여세는 이제 조금 시간이 길어. 증여세 같은 경우에는 증여를 받은 날이 속한 달의 말일, 똑같아. 달의 말일부터 삼 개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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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삼 개월, 한 달 더 줘.
음, 음, 음.
근데 상속세는 좀 더 이게 좀, 아, 막 상, 장례도 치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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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례도 치르고 또 증여는 내가 뭐 아버지한테 뭐 아파트 하나를 증여받았다.
그치, 갑자기 뭐 경황이 없을 수 있으니까.
그럼 딱 그것만 갖고 세가, 세- 세금 계산하는 건데 상속은 아버지가 남긴 전체 재산을 다 파악하고 뭐 가족들 뭐 이런 상황들 다 반영해서 공제 같은 거 적용하고 하다 보니까 되게 복잡해.
음, 아, 다, 그렇지. 아, 음,
그리고 보통 상속세 신고할 때는 통장을 만약에 뭐, 뭐 오늘 돌아가셨다. 그럼 오늘부터 거꾸로 십 년치를 봐.
음,
십 년 동안 거래 내역을 다 보거든.
음.
상속세 신고를 위해서는.
그때, 그때 얘기했잖아. 증여세 우리 공부할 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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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사전 증여했는데, 그러니까 그, 그리고 나서 얼마 안 돼서 돌아가시면, 어, 그것도 다 상속에 포함된다라고 했었나?
응, 응, 십 년. 어, 보통. 응. 어, 합쳐야 되지. 응, 응, 어, 어, 어.
음,
그래서 십 년치를, 그런 거는 이제 세무서에 신고된 내용이 있으면 당연히 십 년 이내.
음,
오늘 돌아가셨으면 거꾸로 십 년 동안 아버지가 증여하면서 증여세 신고했던 게 있나.
음, 음,
그런 걸 보는 거지. 그렇게 그것도 다 파악해야 되고, 그리고 그런 것도 있어. 사실 더 문제가 되는 거는 그런 거야. 십 년치 통장을 쫙 본다?
음,
근데 어? 막 자녀한테 이억 원 보낸 게 있어. 보니까 아, 한 육 년 전에 아들이 장가를 간 거야.
음, 음, 아,
그래서 뭐 전세금 대준, 해준다고 딱 이억 보낸 게 있어. 근데 증여세 신고 안 하거든. 보통 그런 거 뭐 다 증여세 신고하지 않잖아.
음, 음,
신고 안 했어. 그럼 아, 이거 이거 이제 증여세 과세 이거 들키겠다. 막 이런 건들이 되게 많아.
아, 아, 음.
세무서에서도 십 년치 다 보거든.
증여 때는, 아, 오, 그지, 증여세는 신고 안 하면 사실은 모를 가능성이 큰데, 아, 상속은 무조건 백 퍼센트 전수조사 한다고 봐야 되겠구나, 그러면.
응, 응. 그치. 그냥 뭐 전세금 내준 거를 뭐 알아서 세무서에서 파악하긴 힘들어. 응. 어, 거의, 어, 그치. 어. 십 년치 통장을 다 보니까, 뭐 무슨 일, 이백만 원 준 거 이런 거는 그냥 너무, 알고도 그냥 넘어가 주지만, 진짜 뭐 몇 천만 원, 뭐, 뭐 일억, 이억, 뭐 그 이상, 이런 거는 다, 이거 뭐냐라고 다 소명 요구가 나와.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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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밝혀라. 뭐냐.
그러면 육 년 전에 이억이다.
어,
그러면 그 육 년치의 가산세를 매겨?
그치. 그러니까 육 년 전에 이억이면, 그러면 육 년 전에 이억을 줬을 때, 그때 증여세 신고를 했었어야 되는 거잖아.
와, 그거, <laughs> 어,
그지?
대박이다.
그거 안 한 거에 대한 그, 일단 증여세 본세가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신고, 무슨 무신고 가산세가 있어.
그치? 어,
그리고 무신고 가산세는 그냥 이십 퍼센트 딱 하고 끝이야.
어,
그런데 그 육 년 동안 <laughs> 세금을 안 낸 거잖아.
야,
납부불성실 가산세. 일 년에 십일 퍼센트 현재. 그 올해 세법 바뀌어가지고 조금 떨어졌어.
와, 어, 어, 어.
구 점 몇 프로로 어, 떨어져. 뭐 그래봤자 뭐.
와, 그것도 육 년이면은, 오,
그걸 일 년에 거의 십 퍼센트씩, 그지? 육십 퍼센트, 뭐 칠십 퍼센트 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거의 아까 무신고가 이십 퍼센트까지 하면 그런 경우에는 그냥 가산세가 본세랑 똑같아.
어마어마하겠네. 음,
어.
야,
근데 육 년이면 다행인 거야. 막 구 년, 나 상속세 조사한 거 중에서는 거의 십 년 다 된 것도 있었어.
그러네. 와, 그런 사람들은 좀 뭐, 뭐, 그 사람 입장에서는 억울하지만, 근데 뭐, 그 사람은 사실 법을 안 지킨 거니까, 증여해놓고 증여세를 안 낸 거니까 뭐 할 말은 없는 거지.
그런, 음. 그치, 응, 그치, 그치, 어, 어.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 내용도 다 파악하고 해야 되다 보니 이제 시간이 좀 많이 필요한 거지.
음, 음, 아,
그래서 그 돌아가신 날, 리속한 달의 말일부터 이건 육 개월.
음, 음,
어, 육 개월 이내에 이제 상속세 신고는 해야 돼.
음, 그렇구나.
음, 음.
그런 것도, 그런 것도 잘 챙겨야 되겠네.
그치, 그치.
상속, 증여세, 그다음에 양도소득세.
응, 응, 응.
음,
그리고 상속세 신고 얘기하니까, 음, 어, 상속세 신고랑 이제 그, 근데 상속세가 예전에는 그런 게 아, 코, 코가 막혀가지고 코맹맹이 소리가 나갖고 <laughs> 상속세가 그 이제 부모님 두 분 중에 이제 먼저 돌아가시는 분이 계실 거 아니야.
음. 또, 또 떠오르는 게 있어, 또? <laughs> 기, 기가 막히지 않고 코가 막히는구나. 어, 그치.
그러니까 이제 돌아가신 분 입장에서는 어, 어, 이 전화가 왔지.
어, 바빠. 어.
미안해. 좀 이따 전화할게. <laughs> 이도 방송하는 애잖아.
아, 진짜? 아, 그분이구나. 어,
두 분 중에 먼저 돌아가시는 분이 있을 건데 그분은 이제 배우자가 있는 상태에서 돌아가신 거잖아.
음, 음,
그런 경우에는 상속세를 안 내는 그 기준 금액이 십억이야.
그치.
그러니까 어, 십억까지는 안 내잖아.
그때, 그때 우리 살짝 공부했지, 그치?
어. 그러니까 십억이니까 꽤 금액이 되니까 아, 십억이 안 넘어가면 뭐 상속세 안 내니까 다시 반대로 얘기하면 상속세 내는 사람이 이렇게 많지 않겠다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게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상황이 완전히 바뀌어서 이제는 서울에 있는 아파트 한 채 그냥 십억이 넘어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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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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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치? 아파트 한 채만 남기고 돌아가시면 그냥 상속세 내는 거야, 이제는. 그래서 우리들 입장에서도 상속세를, 상속세 신고를 그래 자주 못했거든, 원래는.
어, 어.
상속세 신고할 일이 뭐 돌아가셨다고 와.
아,
어, 저 아버지가 돌아가셔서 상속세 신고를 해야 돼요.
음, 음,
막 와. 와, 뭐 저희 아버지 재산이 한 팔억이나 돼요. 막 이러면서 어, 막 이렇게 많은 재산을 하면서 와.
어, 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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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아, 그냥 돌아가시면 됩니다. 뭐 이렇게 안 내는 한 경우가 되게 많았지. 근데 이제는 점점 뭐 우리는 어떻게 보면 뭐 좋을 수도 있는데 세무사들은 할 일이 많아지니까. 근데 진짜로 이제 상속세가 부유세 뭐, 뭐 이런 얘기도 있었지만 이제는 아닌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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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과거에 뭐 몇 억 안 되는 집이었어도 지금 막 어- 하도 올라가지고 서울에 있는 집 한 채 십억 넘어가는 게 부지 부지기수니까.
그러네. 어. 그럼 그 얘기는 거꾸로 얘기하면 그 기준을 이제는 한 번쯤 다시 재검토할 때가 왔다라고 볼 수도 있겠네.
응, 응, 응. 뭐 그럴 수도 있고 근데 이제 그렇게 볼 과세 대상이 많아졌잖아.
어,
그럴 수 있지만 이제는 부의 무상 이전에 대해서 더 폭넓게 과세해야 된다라는 식의 의견이 받아들여진다면 어 뭐 지금 기준이 뭐 맞다고 볼 수도 있는 거고.
어, 음, 그렇게 볼 수도 있고, 어, 똑같이 예를 들어서 종부세 기준도 이천육 년에, 그러니까 십여 년 전에 그 구억, 육억 뭐 이렇게 정해졌잖아, 이미.
어, 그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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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지금도 똑같이 이제 그 기준이 유지되고 있고, 근데 과거에는 구억, 공시가격 구억이면 엄청난 고가 주택이었지만 지금은 공시가격 구억이면 그냥 강남에 있는 아파트 정도?
그치, 응, 응, 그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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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응, 그치, 그치.
그 정도 해당이 되니까 그 부분도 뭐 이제 가진 사람 입장에서는 이거 기준 좀 올려야 되는 거 아니냐 말할 수 있지만 또 다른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제 아니 뭐 그 과세 대상이 넓어진 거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 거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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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치, 그치. 응, 응. 그치.
음,
그래서 그런 거 대상이 많아졌으니까 뭐 상속 같은 게 발생하면 좀 꼭 미리 좀 육 개월 뭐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는데 보통 사람들이 육 개월의 기간이 있다는 게.
음, 음, 음,
근데 어쨌든 알아도 육 개월이면 아 뭐 한참 남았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되게 준비할 게 많거든 그 사이에.
음, 음.
그리고 또 그 뭐 얘기하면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뭐 나중에 내가 기회 있으면 또 설명을 해줄게. 근데 어.
이미 길어졌어, 이미.
<laughs> 그, 그 상속과 관련해서 되게 또 중요한 상속 돌아가시고 나서 뭔가 재산 정리를 하고 신고 상속세 신고도 준비하고 이런 과정에서 되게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가 뭐 상속 포기나 뭐 한정 승인 뭐 이런 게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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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거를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될 것인가 이런 게 세금 신 세금하고도 되게 연결이 되거든.
아,
상속세 절세 뭐 이런 거 관- 이런 거 관련. 근데 그거는 또 삼 개월이야. 돌아가신 날부터 그냥 삼 개월.
오.
그러니까 뭐 달의 말일부터 뭐 이런 거 없고 그냥 딱 돌아가신 날부터 삼 개월이 될 때까지 그런 거를 결정을 해야지 나중에 절세를 위해서도 그런 거를 종합적으로 좀 이렇게 뭐 검토를 해야 되는 그런 게 있어.
아, 진짜 그 날, 어, 결정을 해야 되는구나. 음, 아,
그러다 보니까 결코 시간이 많지가 않아. 그래서 돌아가시면 뭐 적어도 뭐 한 달 정도는 이제 슬픔에 빠져 있는 시간도 필요하고 이제 뭐 이제 장례하고 좀 이런 시간도 필요하겠지만 뭐 한 달 정도 지나면 좀 정신 차리고 좀 이렇게 좀 뭐 이렇게 전문가들 찾아다니면서 뭐 그런 것들을 이제 또 똑같은 상황 상황은 이미 똑같이 벌어졌는데 내가 뭐 필요 이상으로 세금을 내야 된다거나 이런 일이 생기면 안 되잖아.
음, 음. 그치, 그치. 어, 어, 음, 음, 음,
그지? 어.
음.
내가 준비되지 않으면 결국 세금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거든.
그것도 좀 따져볼 게 있는 거지, 그러면.
어, 그렇지.
그거는 좀 다음 시간에 그러면 한번 시간 될 때 한번 좀 설명해줘.
어, 어. 또 한번 시간 내서 어, 어. 내 다, 다, 다음에 만날 때 얘기 또 해줄게 그거는.
음. 오케이, 오케이.